모두의 마블 모두해 마블 모두해 모두의 마블 모두해 모두의 마블 모두해. 둔둔둔 둔둔둔둔. 어? 도장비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카드 레벨업 좀 하고 다크바르테스 그냥 도장을 다 넣어버릴까요? 일단 얘는 다 넣고 얘네도 숫자 다 넣고 그리고 그냥 너무 도장 사자. 아, 진짜. 아, 잠깐만. 아, 아, 좋아. 좋아. 가자. 야, 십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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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나이스! 액션! 와, 진짜. 나 돈 필요 없는데. 자, 일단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즈니스. 일단 비즈니스. 마법의 정원 개인전 삼 인. 근데 레벨이 낮아서 질 수도 있습니다.
어서와.
아니야, 사람이 안 들어올 것 같으니까 팀전.
반가워.
됐다.
스타트!
좋아. 근데 주사위가 안 좋아서. <laughs> 아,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에이블 십팔이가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진짜.
My turn!
에이블이 오,
오,
아이고야. 진짜 다크아르테스 정도는 돼야지.
삼.
왜 난 주사위가 안 좋아.
더블 십.
아이고야. 아하.
구.
못하네.
더블 십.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랜드마크 칠.
랜드마크 건설! 아.
My turn.
뭐?
구.
마법 램프. 관광지 독점을 노려라.
더블 사.
안 돼. 내 관광지 독점을 막았어.
팔.
아,
구.
아, 주술창고.
팔. My turn.
땅.
구.
일단, 좋아. 이제, 아, 이제 이쪽 관광지를 노리고.
더블 십이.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아, 천사 카드.
랜드마크 건설. 사.
몽키. 마법 광, 마, 아, 마법 광장.
팔.
음. 이 주사위 뭐지?
더블 십.
랜드마크 건설!
랜드마크 건설. 팔. My turn.
트리플 독점 경험.
더블 십이.
트리플 독점, 안 돼.
이럴 수가.
좋았어. 다크 아르테스 스페셜 능력.
육.
카드.
Fortune 카드.
마법 빗자루 초대장.
아, 어디 갈까? 일단 이쪽 관광지 노리는 게 낫겠지?
십. 포춘 카드.
이쪽, 이쪽, 이쪽. 마법농코를 노려서 통행료를 올립시다. 어허, 여우속성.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근데 그냥 마법마차 가버려.
오.
아, 그래.
포춘 카드. 축복의 마법. 팔.
이천십오 탑레이스 헬멧. 아, 아, 안 돼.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내가 가려 했던 곳을. 으흐, 아, 거기다 우드큐브라.
반가워.
아, 안 돼. 안 돼. 이럴 수가. 고장내나. 강화해야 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카드 강화. 도장, 도장. 그래. 그거, 그 말 이제 그만해, 임마. 어. 아르테스야, 왜 레벨이 낮니? 앙리 넣어버려. 야. 응. 응. 못 참아. 이럴 수가. 어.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다음에 또 뵙시다.